합동예장총신TV 신앙과 신학 강론을 시작합니다. 저는 합동예장 총회장 김명중 목사입니다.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종 구독을 두 번 눌러서 사각종을 만드시면 이 강론이 계속 자동적으로 여러분께 전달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먼저 회개와 오늘은 믿음의 그 근사한 거, 유사성을 말합니다. 얼마만큼 근접해 있냐, 이걸 뜻하는 겁니다. 믿음과 회개, 회개와 믿음입니다. 진정한 회심에 필요한 필수적인 요소는 믿음입니다. 에, 내게로 오라는 말씀은 나를 믿으라는 말씀과 동일한 뜻을 갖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내게로 오라 한 뜻은 뭐예요? 나를 믿으라, 이, 이 말입니다. 예수님께로 <clears throat> 온다는 것은 예수님을 믿는 것입니다. 예수님께 온다 또는 간다. 어? 그것은 예수님을 믿는 것입니다. 믿음은 회개의 다른 측면입니다. 믿음과 회개가 분리될 수가 없어요. 같이 붙어 있습니다. 앞면이 믿음이면 뒷면은 회개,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회개는 죄로부터 완벽하게 돌아서는 것입니다. 그냥 간단히 그때 죄 짓고 아이고 회개합니다, 반성이나 하고 뉘우치기나 하고 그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그 다시는 그 죄로부터 저, 빠지지 않도록 완벽하게 죄로부터 돌아서는 것이 회개고, 믿음은 예수 그리스도께로 우리가 돌아가는 것을 믿음이라고 합니다. 모두 이것은 그러니까 결국 믿음이나 회개나 돌아서는 것입니다. 돌아서야 됩니다. 돌아서지 않는 거, 이것은 참된 신자도 아니요 구원받았다고 할 수가 없습니다. 구원은 자신의 진리를 계시하시는 주권적인 하나님에 의해서 내 마음이 겸손해질 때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완고한 마음을 갖고 있는 사람한테는 구원이 다다를 수가 없습니다. 그때 그, 그의 영혼은 절망 가운데 죄로부터 돌아서서 어, 그 그리스도를 받아들이는 겁니다. 이래서 구원을 받게 되는 거죠. 이것은 지적인 활동이 아니라 온 마음이 그리스도께, 그리스도께로 돌아서는 겁니다. 일단은 돌아서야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 돌아서는데 그저 지식적으로 돌아서는 것이 아니요, 또 입으로만 돌아서는 게 아니라 내 온 마음이 온통 예수 그리스도께로 어, 돌아서는 것이지 어떠한 믿음이나 회개, 이것은 지적인 활동이 절대 아닙니다. 이것을 잘 알고 분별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늘 평강이 넘치기를 축원드립니다.